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기아 더뉴 케이쓰리 일 점 육 트렌드 스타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더뉴 케이쓰리 트렌디고요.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시월입니다. 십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흰색 오토 휘발유 차량. 이 차량의 장점이 연비가 좋습니다. 출력 및 토크 밸런스라든지 어, 효율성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신뢰성과 부품 접근성, 안전 기본 옵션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뒷좌석 시트 나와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 차체 자대지 장치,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후방 카메라, 키로수 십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죠. 엔진룸, 자, 지디아이 엔진입니다. 자, 이렇게 더뉴 케이쓰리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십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더뉴 케이쓰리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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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케이쓰리 칠칠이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